この6日間ね、失われた、このご夫婦の失われた6日間は取り戻せないんですけども、ですね、私からですね、少しでも温まっていただけるようにということで、ホテルの宿泊券をですね、用意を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본의 아니게 6일 동안 부부가 함께 있지 못하게 떨어지게 했던 점 너무 죄송하고요. 그 대가라고 하면 좀 죄송스럽습니다만 호텔 숙박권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오! 이럴 때 축하의 박수와 함성 한번 보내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6일 동안 함께 해주신 열정에 많은, 못 미치겠지만 그래도 사장님께서 직접 사비로 준비를 하셨대요. 준비해주신 우리 사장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행운의 주인공 우리 1호 구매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오다 회장님, 카와우치 사장님께서 직접 또 2호 구매자부터 우리 물론 다 드렸으면 좋겠지만 우리 5호 구매자까지 직접 선물을 또, 아, 선물이 아니죠. 구매 물품을 콘솔을 전달을 해주시겠습니다. 2호 구매자분부터 무대.